최근 미국 북가주에 있는 학교에서 학생의 기쁘다 구주오셨네라는 곡의 연주가 부당하다고 했다가 그 결정을 번복했습니다.
네, 어떤 이유에서인지 미국의 주성철 목사 전화 연결해서 관련 내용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목사님, 먼저 이게 어떤 내용인가요? 기쁘다 구주오셨네 연주가 왜 부당하다는 거죠?
예, 먼저 관계되는 학생과 가정부터 소개해야 할 것 같습니다. 13세 난 소녀 브루클린은 크리스마스 시즌에 기쁘다 구주오셨네라는 곡을 준비했습니다. 그런데 학교 교육 전문가로부터 연주 금지를 받았습니다. 그 대신에 징글벨이라는 곡을 지정해 주었습니다. 처음 브루클린의 어머니인 줄리언은 무슨 실수가 있었을 거라고 생각했지만 그것이 아니고 일방적으로 곡 자체에 종교성이 있는 내용을 담고 있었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올해가 기쁘다 구주 오셨네가 작곡되고 발표된 지 300년이 되는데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 본 태평양 법률협회에서 의뢰했던 것입니다. 교육 전문가와 학교 당국은 주의해야 할 부분과 실수가 있었다라고 하면서 기쁘다 구주 오셨네 속에는 구주 또는 하늘과 같은 말의 문제의 소지가 많다고 이메일로 통보한 것입니다.
네, 말씀해 주신 이유로 연주는 안 된다라고 했는데 결국 그 결정이 번복됐거든요. 그 이유가 뭔가요?
예, 그것은 브루클린의 어머니인 줄리언이 본 태평양 법률협회에 의뢰하면서 자신의 딸이 연주하고 한 것을 전적으로 피아노 곡이라서 학교 당국이 주장하는 구주 또는 하늘과 같은 가사가 없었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순전히 악기로만 연주되는 것인데 학교의 주장이 잘못되었다고 한 것입니다. 그래서 본 협회 변호사는 학교 담당 변호사에게 전화를 해서 학생의 언론의 자유와 언론 표현의 자유에 대해서 학교가 부당한 일을 처리했다고 했고, 만약에 계속 학교의 주장을 내세운다면 법원에서 해결하겠다고 했습니다. 본협회 변호사는 13세 난 브루클린 학생이 방치해놓은 노인들을 위로하기 위해서 자발적으로 연주회를 준비했는데 어린아이의 언론의 자유 표현을 박탈시킨 것이라고 힘주어 이야기했습니다. 매 크리스마스 시즌마다 이런 원치 않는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지적하면서 그냥 넘어갈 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본 협회에서는 크리스마스와 연중 내내 미국 국민으로서 소중한 자유를 보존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학교나 교육 전문가는 본 협회의 논리에 자신들이 거부할 만한 아무런 증거물이 없어서 자신들의 주장을 철회하게 되었습니다.
미국에서 종교 자유와 언론의 자유, 언론 표현의 자유에 대하여는 학교 당국에서 아무런 대응할 만한 변증 주장이 없었기 때문에 철회할 수밖에 없었고 브루클린은 이 프로젝트를 전면 허락하게 된 것입니다.
네, 이번 일로 해당 가족들의 정신적인 피해도 무시할 수 없을 것 같은데요. 이후 발생할 유사 상황에 대한 조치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떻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부모가 시킨 것도 아닌데 13살 난 브루클린이 크리스마스 시즌에 자녀들도 찾아오지 않는 양로원에서 음악회를 만들어 외롭게 지내는 노인들을 위해 연주하려고 했고 이것을 학교에서 자기의 프로젝트로 제출할 계획이었습니다. 그런데 학교 교육 담당자의 일방적인 생각으로 이 어린아이의 인권과 감정이 무시했습니다. 오랜 시간 준비해온 브루클린에게는 엄청난 정신적 피해를 입혔다고 생각을 합니다. 학생들의 창의성과 갸륵한 행동에 대한 상당한 대가를 치루어야 한다는 것을 공립학교 행정관이나 교육 전문가들은 알고 있습니다. 이와 아울러서 또 다른 특수학교의 피아노 교사 음악실의 승인도 거부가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그의 스튜디오의 이름을 비롯한 그의 피아노 교본이 너무 종교적이란 말입니다. 예를 들면 Amazing Grace와 When the Saints Go Marching In과 같은 전통 음악이 담긴 피아노 교본을 찢어버리라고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이 부당한 요구였기 때문에 모두 철회되었습니다. 미국의 신앙인들이 자신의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계속 기도 부탁드립니다.
네, 성탄절을 통해 이웃을 섬기고자 하는 학생들의 마음에 큰 상처를 준 이번 소송은 시사하는 바가 큰데요. 종교적인 행동에 대해서 제동이 걸리는 이런 상황들에 대비해 앞으로 각 분야에서 준비가 필요하겠습니다.
네, 미국의 주성철 목사와 얘기 나눠봤습니다.